안녕하세요. 조선해양과 14학번 임준범입니다. 맥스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업무는 배관 설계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배관 설계란 이제 공기도 있고 이제 물도 있고 하는 거를 어느 위치에서 어느 위치로 이동시키려고 하는 게 이제 배관 설계의 업무입니다. 저는 주로 학과 공부를 위주로 공부를 했고 학점을 잘 관리해서 현장 실습을 제가 다녀왔는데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과 가장 비슷한 설계 업무를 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서 큰 동기부여를 갖게 됐죠. 학교에서 이제 자소서 같은 것도 이제 많이 정리해주고 이제 어떤 부분을 수정해야 될지 그런 활동도 있었고 이제 모의 면접도 있다 보니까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솔직히 취업을 하고 싶으면은 교수님에게 가장 빨리 가면은 가장 먼저 정보를 듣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교수님을 찾아가서 어느 자리가 있는지 일단 그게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적극적인 학생한테 많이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이렇게 하니까 교수님께 다가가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취업 자리는 많기 때문에 공부도 좀 더 하고 너무 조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후배님들의 취업을 응원합니다. 화이팅!